안녕하세요. 세영드럼입니다. 이번 영상은 팔 비트 기본 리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어, 이 리듬은 제가 거의 레슨생분들 첫날 수업 때 알려드리는 리듬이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필수로 알고 있어야 하는 가장 첫날 배우는 리듬이에요. 그래서 쉽게 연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제가 악보로 만들었는데, 마지막에 있는 연습 사 번이 이제 팔 비트 기본 리듬이고, 일 번, 이 번, 삼 번은 연습 사 번을 하기 위한 과정이에요. 그래서 쉽게 제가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연습 일 번을 보시면은 이제 X자 표시로 맨 꼭대기에 있-, 있는 거는 하이햇, 얘가 하이햇이거든요. 하이햇을 치라는 소리인데 오른손으로 칠 거예요. 오른손으로. 그 다음에 하이햇을 먼저 치시기 전에 얘가 이렇게 조금 열려 있어요. 살짝. 그래서 얘를 연 상태에서 치는 게 아니라 왼발을 올려놓으시고 힘을 빼지 마시고 뒤꿈치를 살짝만 들어 올리셔서 그러면 앞으로 힘이 실리겠죠? 그 힘으로 얘를 꽉 닫아주세요. 얘를 얼만큼 닫아주냐에 따라 또 소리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꽉 닫아주셔야지 딱딱딱딱 이 소리가 맞는 소리예요. 딱딱. 그 다음에 왼발에 조금 힘이 풀려서 제대로 안 밟고 계시다 하면은 약간 시끄러운 소리. 요런 소리가 아니라 딱딱딱딱 소리가 날 수 있게끔 쳐주실 거고, 일 번 보시면은 제가 하이햇을 오른손으로 칠 거라고 했는데 일단 기본 자세를 먼저 딱 만들어 보세요. 삼각형. 예쁜 삼각형. 이렇게 넓은 삼각형도 아니고 이렇게 좁은 것도 아닌 예쁜 정삼각형 만들어 주신 다음에 오른손을 여기 하이햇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왼손 아니고 오른손. 그래서 질문 주시는 게 얘는 꼭 오른손으로만 치나요? 하시는데 어, 초보 단계에서는 오른손만 거의 오른손으로 주로 치시고 나중 되면은 이제 양손으로도 치고 할 건데 일단은 오른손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카운트하는 방법이 있어요. 사분의 사 박자의 올바른 카운트 방법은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한 마디마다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으로 해주시는 게 이제 세계적으로 세계 공통으로 하고 있는 카운트 방법이고요. 근데 저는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그냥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나는 정석으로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을 속으로 생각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고, 어, 나는 조금 쉽게 하는 게 좋다 하시면은 그냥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은 제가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어렵기 때문에 그냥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개씩 끊어져 있는 형태로 카운트 하시는 게 더 쉬워요. 그래서 내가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으로 할 건지 하나, 둘, 셋, 넷으로 할 건지 잘 생각을 하시고, 저는 설명은 하나, 둘, 셋, 넷으로 해드릴게요. 연습 일 번은 기본 자세 해보시고 오른손 올리시고 한번 같이 쳐볼게요. 오른손만 치시면 돼요. 이렇게 손목 꺾어서 시작! 네, 요렇게 치면은 연습 일 번 악보 보고 연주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체크를 하셔야 될 게 내가 왼발이 풀리지는 않았는지 뒤꿈치 살짝 들어주셔서 꽉 밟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햇을 칠 때 스틱의 어떤 부분으로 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이제 가볍게 치는 걸 좋아해서 앞에 팁 부분으로 많이 치고요. 어, 좀 강한 음악, 뭐 락이나 요런 거 강하게 쳐줘야 되는 음악은 여기 숄더로 살짝 찍어서 치고요. 그래서 그냥 장르마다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가볍게 얘가 큰 소리가 나지 않도록 앞에 팁이나 약간 여기 둥근 숄더 부분으로 이렇게 쳐주시고, 그 안 좋은 방법 제가 설명해드리면은 이렇게 찍어서 치는 거, 아니면 너무 높게 들어서 이렇게 치시는 거, 두 가지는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냥 일자로 자연스럽게 만드신 다음에 치시면 돼요. 그래서 연습 일 번 그거 두 가지 생각하면서 왼발 꼭 밟기, 그 다음에 앞에 팁 부분으로 치기 생각하시면서 연습 일 번 다시 해볼게요. 시작! 그럼 이제 연습 일 번은 악보를 보실 수 있죠. 어, 아직도 난 헷갈리다 하시면 계속 연습 일 번을 연습하시고, 연습 이 번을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일 번이랑 다른 점이 동그라미가 생겼어요. 위에서 두 번째 칸에 그려져 있는 동그라미, 걔가 이제 스네어 드럼, 얘를 치라는 소리거든요. 근데 얘만 쳐주시는 게 아니라 위에 X자도 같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렇게 아래 위로 같이 그려져 있을 때는 동시에 쳐주셔야 돼요. 이렇게 같이. 그래서 하나, 둘, 셋의 양손 같이, 그 다음 넷 쳐주시고 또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생각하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여기서도 주의하실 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양손을 같이 치니까 막 뭔가 부딪힐 것 같으, 같아서 그런지 막 요렇게 벌려서 치거든요. 오른손을 멀리. 네. 요렇게 치지 마시고 항상 요렇게 두 개가 겹쳐 있는 형태로 돼야 되고, 자꾸 부딪힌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높이 높이 들어주세요. 오른손을 높이 높이 들어주셔야 왼손도 그만큼의 공간이 확보가 돼서 왼손도 세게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손도 높이, 왼손도 높이 손목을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부딪힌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왼손이 기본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치신 다음에 왼손을 이렇게 들어주시면은 오른손이랑 부딪혀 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치고 기본 자세가 될 수 있도록, 치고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치고 밑에서부터 일 센티미터 띄어져 있는 기본 자세 유지하시면서 두 개 생각하면서 연습 이 번 할게요. 두 개가 뭐냐면 오른손 높이랑 높이 높이 쳐주기, 그 다음에 왼손 치고 난 다음에 들고 있지 않기, 낮은 자세 유지하기. 두 개 생각하시면서 연습 이 번 해볼게요. 시작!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그래서 이 번도 악보 보고 치실 수 있겠죠. 삼 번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은 삼 번에 이제 왼손이 빠지고 오른손이랑 오른발이 나와요. 기둥이 이제 음표의 기둥이 아래로 되어 있는 게 오른발인데, 오른발 밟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고, 일단은 heel down, heel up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일단은 그냥 밟아보세요. 아니면은 뒤에 영상을 먼저 보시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발, 얘는 네 번 계속 같이 치고 하이햇은 네 번 치고 하나의 발 밟기 한번 해볼게요. 시작! 여기서도 주의하실 점 두 가지. 어, 많은 분들이 요거 하면은 하이햇이랑 발이랑 소리가 깔끔하게 딱 안 맞아요. 뭐 발이 빠르다든지 손보다, 아니면 발이 느리다든지 해서 막 박자가 안 맞거든요. 그게 아니라 얘랑 얘랑 하나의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이것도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딴 같이 소리 날 수 있게끔. 그거랑 두 번째 실수하시는 점은 자꾸 몸이 앞으로 가세요. 이 발 밟을 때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얘는 발을 미리 들, 미리 준비하고 있는 그 준비 과정이 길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얘를 순간적으로 밟아주셔야지 미리부터 들고 있으면은 몸의 중심을 잃고 있기 때문에 걔는 순간적으로 들어주셔야 돼요. 발은. 그래서 미리 들지 말기, 발. 그 다음에 발 밟고 다음 밟을 때까지 이 비터가 벽에 붙어 있어야 돼요. 이 방망이가 벽에 붙어 있어야 돼요. 힘을 빼시면 안 되고 발 밟은 상태에서 계속 힘을 주고 다리에 힘을 주고 계셔야 돼요. 다시 그거 생각하시면서 삼 번 해볼게요. 시작! 조금 어렵죠? 발 들어가고부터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형태 사 번. 사 번이 이제 팔 비트 기본 리듬이죠. 하나의 발, 셋의 양손. 오른손은 계속 쳐주기. 한번 사 번 해볼게요. 시작! 그래서 이 두 마디 성공하셨다고 해서 와, 나 성공했다 이렇게 <laughs> 하지 마시고 이제 이 리듬이 노래 속에 나올 거예요. 기본 리듬으로. 그러면 노래가 한 거의 삼 분 정도 되죠. 그러면은 내가 삼 분 동안 쳐도 안 틀릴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초보 단계에서는 음, 빨리 치시는 것보다 천천히 정확하게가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하나의 발, 셋의 양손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다들 외워서 치시려고 악보 안 보시고 하나의 발, 셋의 양손 요렇게 연습하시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악보가 눈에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악보랑 친해지시려면은 계속 악보를 보시면서 내가 치는 부분을 이렇게 넘어가면서 내가 쳤다 눈으로 이렇게 넘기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좀 이, 그 다음에 이제 익숙해졌을 때쯤은 안 보고 치셔도 되겠죠. 시작!
이렇게 해서 팔 비트 기본 리듬을 많이 연습하시고, 어, 초보 단계에서는 이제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왼발도 꽉 밟아야지, 오른발도 세게 밟아야지, 그 다음에 얘도 신경 써야 되고 얘도 신경 써야 되고, 그래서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서 예쁜 소리 내는 거를 중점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빨리 하시는 것보다 천천히 정확하게 깔끔하게 하시는 게 그 단계에서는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연습 많이 하셔서 이 팔 비트 기본 리듬은 이거 못 치시면은 거의 드럼을 못 치실 정도로 이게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거든요. 요거 많이 많이 연습해 주시고, 이제 이 노래만 알, 아, 이 리듬만 알고 가도, 음, 느린 노래에서 사분의 사 박자의 느린 노래 아니면 빠른 노래 요거 리듬 치면 다 맞거든요. 그래서 느린 노래는 발라드 같은 거 천천히 연주해 주시면 또 맞고, 그래서 이거 연습 이, 해보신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노래 한번 틀고 또 그냥 연습을 쳐보세요. 그냥 쭉 그 노래 끝날 때까지 이것만 계속 치는 거예요. 그것도 연습이 되거든요. 그래서 느릴 때는 천천히 쳐주시고 노래가 빠른 노래에서는 빨리 치시면서 박자 맞추는 연습도 해보세요. 그다음에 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발 밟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heel up이 있고 heel down이 있어요. 어, heel up은 힐이 이제 뒤꿈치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heel up은 마찬가지로 뒤꿈치를 들고 치는 방법. 그다음에 heel down은 뒤꿈치를 내리고 치는 방법. 두 가지가 있고, 저희는 주로 heel up을 많이 쓸 거예요. heel up이, 어, 빨리 치기도 좋고 힘도 더 좋고, 그래서 무조건 heel up으로 저는 칩니다. 그리고 설명해드릴 때도 다 heel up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그래서 뒤꿈치를 이제 너무 높이 이렇게 안 드셔도 돼요. 저는 살짝만 이렇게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띄운 정도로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처음에 연습하실 때 자세가 되게 중요한 게 왼발도 꽉 밟고 있어야 되고 오른발도 뒤꿈치를 드니까 막 이제 중심을 어디다 잡으셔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이제 의자에 앉으실 때도 의자의 앞부분으로 걸터 앉는 느낌? 그게 이제 드럼 칠 때 앉는 방법이거든요. 쑥 깊숙하게 앉는 게 아니라 의자의 앞부분에 앉는, 걸터 앉는 주면 더 안정적으로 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허리도 잘 꼿꼿하게 세워주시고 엉덩이로 중심을 잘 잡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리더라도 이렇게 몸이 막 앞으로 쏠리거나 뒤로 쏠리지 않게끔 딱 중심을 잘 잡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발 연습하신다고 하실 때 막 이렇게 연속으로 밟으시는 것보다 한번 밟고 괜찮은지 확인하고 요렇게. 여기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실수하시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밟으신 다음에 이렇게 덜컹거리세요. 이게 딱 힘있게 딱 한 번에 딱 밟혀야 되는데 막 두 번 밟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면 잘못된 거. 그래서 힘을, 허벅지에 힘을 딱 주셔서 한 번만 소리 날 수 있게끔. 그리고 한번 밟고 난 다음에도 힘을 이렇게 빼고 계시는 게 아니라 항상 이 비터는 벽에 붙어 있어야 돼요. 다음 칠 때까지. 다음 발이 나올 때까지는 항상 저기에 붙어 있는 게 기본 자세. 왜냐면 뜨고 있, 떼우, 띄우고 있으면은 중심을 잃어요. 음. 그 다음에 발이 미리 나온다고 미리 들어도 또 저희는 중심을 잃, 잃기 때문에 항상 칠 때는 순간적으로 올렸다 순간적으로 내려주는 느낌으로, 네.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은 힘도 잘 안 실리거든요. 천천히가 아니라 순간적으로 빨리. 그 다음에 너무 끝쪽 밟으셔도 힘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끝쪽 아니고 가운데. 그 다음에 가끔씩 여기에 발등이 찧어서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제 너무 많이 드셔서 요렇게 아예 페달에서 떨어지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 보시면은 들어 올리지만 여기까지 얘가 페달이 올라올 수 있는 데까지만 들어주고 내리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거보다 이렇게 더 드시면은 발등이 찧어요, 방망이에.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게끔. 그 다음에 나중에 배울 건데 발이 두 번 연속으로 나오는 거. 소리가 일정해야 되는데 다들 앞에는 크시고 뒤에는 작으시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소리가 일정하게 날 수 있게끔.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한 개씩 천천히 밟으셔도 되니까 중심 잘 잡기, 그다음에 치고 나서 비터 떨리지 않게끔 해주기.
그리고 치고 나서도 이렇게 뒤꿈치를 내리시는 게 아니라 뒤꿈치는 항상 들고 있어요. 연주 시작과 끝까지 항상 들고 있어야 돼요. 이거 생각하시면서 팔 비트 기본 리듬을 연습을 해보세요.